그 재수술 자체를 다시 와서 재수술하는 경우 있죠. 그러니까 성형 수술 한번 실패해서 이제 재수술하러 오는 경우, 실패 한번 또 더해서 또 온 경우, 이런, 이런 경우 많은데, 실질적으로 환자 열 명 하면 여덟 명은 재수술입니다. 저희 병원은요. 그러니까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이제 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불만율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, 사실 수술을 여러 번 받으신 분일수록 피부가 남고 효과가 좀 불만적인 것 같아도 피부는 잘라낼 만한 양은 거진 다 잘라, 잘라내져 있어요. 그렇게 잘라낼 양이 많지가 않아요, 대개 보면. 그렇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몇 가지만 골라서 미니거상으로 해도 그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다 해도 잡아당겨 보면은 흉조직이나 이런 거에서 유착돼 가지고 경화돼서 그거 피부가 잘 늘어나지도 않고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럴 경우일수록 중안면부 거상하고 측두부 미니거상 그 두 가지 정도만 하면 대체적으로 다른 부분은 어느 정도 잡아 당겨져서 할 게 별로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또 이제 엘라스티콘 같은 실 같은 거 이용해서 목걸이 수술이라고 해서 목 졸라 매는 거 있죠. 절개 안 하고 그냥 목 졸라만 내서 이게 선을 만들어 주는 건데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재수술 했으니까 전체를 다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버리고, 재수술 많이 이것저것 해보신 분일수록 수술을 조금만 해서 효과를 추가해서 얻을 만한 그런 부분만 그 고려하시는 게 더 성공의 방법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수술을 많이 하신 분일수록 유착도 심하고 그 다음에 뭐 피부도 잘라낼 것도 별로 없어요. 이쁘진 않다고 하더라도 그런 분일수록 간단한 거 하시는 게 좋아요. 측두부 미니거상 하나만 한다든지 중안면 거상 하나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간단한 거, 미니거상 한 두세 개 조합해서 하면 효과가 없었던 것처럼 보였던 부분이 대체적으로 자를 거 다 잘라내고 피부도 더 잘라낼 것도 없이 팽팽한 모양이 되셨네, 이렇게 느껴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수술을 여러 번 하셨을수록 미니거상 쪽으로 가셔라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